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얼마 전 박정환 구단과 신진서 구단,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역사적인 대결을 보내드렸었는데요. 자, 신진서 구단의 세계대회 첫 메이저 우승, 그런 기록을 보여주면서 막이 내렸습니다. 자, 이번 신진서 구단이 LG배에서 어떤 활약을 펼치면서 세계 챔피언에 등극을 했는지 이현욱TV 채널에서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본선 첫 판이죠. 32강전 5월달 2019년 5월 27일날 펼쳐졌던 중국의 라오위안허 선수와의 32강전 대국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오위안허 선수는 중국의 최고의 신예 유망주이고요. 신진서 구단과 2000년생 동갑내기 기사이기도 합니다. 자, 요 대결 첫 수부터 한번 함께 하시죠. 자, 오늘 대국은 신진서 구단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대결이 사실 32강전 중에서 가장 관심을 받았던 바둑이에요. 2000년생 동갑내기 기사이기도 하고 앞으로 한국과 중국의 바둑계를 이끌어갈 그런 차세대 유망주, 가장 앞서 있는 그런 신예 기사들끼리 대결이었습니다. 자, 이때까지 상대 전적은 신진서 구단이 두 판을 두어서 라오위안허 선수에게 모두 이긴 상황이었어요. 자, 이번 32강전이 시작인데 워낙 중국 선수가 많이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뭐 본선 첫 판부터 쉬운 상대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자, 이제 초반에도 역시 신진서 구단은 양화점으로 두고 나갔고요. 오늘 바둑도 역시 3-3 침입이 나오죠. 자, 라오위안허 선수는 이미 신예 시절부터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한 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던 기사입니다. 자, 신예 영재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했던 기사죠. 자, 이렇게 이런 장면에서 이제 여기까지는 무난한 진행인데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의 이 3-3을 차지한 수가 굉장히 재밌는 수였죠. 자, 이런 수는 배워둘 만한 수인데요. 보통 이제 여기서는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날일자로 둔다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붙여서 간다는 걸 생각하기 쉬운데 두텁기는 하지만 이건 백이 3-3을 뛰어들어서 이렇게 안에서 살아버리게 되면 생각보다는 흑이 실속이 없고요. 그렇다고 이쪽으로 막아도 한 칸을 띄어서 나가게 되면 귀 쪽에 실리를 뺏기게 됩니다. 자, 요런 형태, 지금 배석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런 배석에서 여기가 지금 우하 쪽이 백이 이렇게 젖혀서 이미 진출을 한 상태, 이런 상태에서는 이렇게 3-3을 차지해서 두는 수가 좋은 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참 이런 수가 별로 없었는데 이런 수도 배워둘 만한 수입니다. AI도 가장 지금 높은 평가를 받았던 수예요. 자, 이 3-3. 자, 그러니까 이쪽을 두었고요. 날일자로 지켜뒀죠. 자, 이런 진행에서 이제 그냥 뭐 뛰어나가는 거는 같이 뛰어나가게 돼서 뭐 살아는 갈 수 있지만 이 돌이 계속 일방적으로 몰리게 되고 이쪽 흑은 자연스럽게 변쪽이다 실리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은 나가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두어가고 날일자로 쉬어간 장면에서, 자, 지금까지는 이제 뭐 비슷한 팽팽한 진행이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사실 단수를 치고 이렇게 늘어두었으면 뭐 아주 길게 가는 그런 바둑이었어요. 팽팽한 바둑이었는데 라오위안허 선수가 여기서 이제 끊는 싸움을 걸어갑니다. 자, 근데 신진서 구단은 사실 이런 전투를 너무 좋아하는 기사죠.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끊어가는 싸움이 백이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그냥 단수 쳐서 실리를 차지하는 게 좋았고요. 이쪽에서 싸움을 한번 걸어가는데 이쪽으로 한 칸을 띄고요. 보통은 이제 날일자를 맞아서 이 세 점 쪽이 굉장히 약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 형태는 항상 흑이 뭐 젖히고 호구치든 또는 실전처럼 이렇게 붙이던가 하게 되면 이 귀 쪽에 이 호구가 항상 선수로 듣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이 흑이 별로 약한 돌이 아닙니다. 자, 실전에도 이제 그대로 나오는데요. 붙여놓고 늘을 때 젖히고 이제 호구 치는 게 이게 선수죠, 항상. 그리고 한 칸을 뛰어나가면 이 탈출을 할 수가 있는 형태입니다. 참 배워둘 만한 그런 좋은 수법이죠. 자, 그러니까 이쪽을 들여다봤는데, 이 라오위안허 선수가 오늘 대국에서는 초반에 이곳에서 특히 행마가 좀 많이 꼬였어요. 여기서는 그냥 날일자로 두고요. 날일자로 두고 한 칸을 띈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여기를 한 칸을 띄든 아니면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어서 교환을 해두고 그냥 한 점을 때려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았습니다. 여기를 두면 뛰어나가고요. 일단 봉쇄를 당하지 않고 나가는 진행으로 두었어야 하는데, 자, 실전에는 이제 이쪽을 수순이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는 수를 두어요. 근데 흑이 이제 그걸 쭉 밀어놓고 이 쌍립으로 지켜가니까 이제 타이밍이 여기를 둘 타이밍도 잘 안 나오고요. 이 젖히는 자리가 너무 아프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바로 한 점을 따내면서 지켜갔는데, 이러니까 이쪽 날일자를 일단 먼저 맞으니까요. 행마가 아까 백의 형태에 비해서 좀 무거워졌습니다. 행마가. 이쪽 네 점도 좀 기분이 나쁘고요. 여기서도 결국은 나가질 못하고 안에서 사는 수를 선택했는데, 이렇게 중앙에 틀어 막혀서는 신진서 선수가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안에서 살 수는 있는데 이게 갇혀있는 형태라 그렇게 기분이 좋은 형태가 아니죠. 예, 아직도 맛이 굉장히 나쁜 형태에서 일단 손을 뺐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 칸을 뛰어나가고, 여기서도 정수로는 그냥 뭐 지켜두고 이쪽을 지켜두는 식으로 갔어야 하는데, 흑이 이제 이런 데 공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주도권을 계속 흑이 잡고 가는 거죠. 예, 이것이 좀 싫었던 라오위안허 선수가 여기를 건너붙여서 승부수를 걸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결국은 받지를 않고 이제 이쪽을 먼저 밀어갔는데, 이거는 이제 받아주면 아마 여기를 하나 교환을 해두고요. 그리고 나서 뭐 젖혀서 행마를 하겠다는 얘기였는데, 사실 신진서 선수가 이 수로는 그냥 끊어서 줬어도 싸움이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되거나 또는 뭐 백이 여기서 끼워서 이런 식으로 두어갈 수는 있는데, 다 받아줘도 여기가 막상 붙이고 나가면 이 흑을 봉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고 나가게 되면 이 세 점을 지금 버리면 그만이니까요.
자, 그런데 그냥 신진서 선수는 여기를 먼저 밀었어요. 예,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고요. 백도 여기서는 받아주는 거는 들여다보는 수가 너무 아프니까 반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젖혀서 교환을 했고요. 사실 여기서는 이렇게 씌우는 것도 가능했는데 이렇게 씌워도 지금 4점을 봉쇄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신진서 선수는 이제 여기를 두게 되면 백이 이렇게 먹여치고 계속 먹여쳐서 이 패가 나는 맛이 있습니다. 자, 이수가 싫었던 건데 백이 이제 패감이 하나 있죠. 근데 흑도 기가 막히게 자체 패감이 하나 있어요. 예, 이어놓고서 따내게 되면 자, 이제는 흑이 백이 패감이 없죠. 어디를 둬도 이제 만패불청을 하고 패를 해소하면 되는 형태였는데 이렇게 두었어도 사실은 흑이 되는 자리였어요. 그런데 패 나는 것이 좀 싫었던 것인지 이제 젖혀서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백도 이제 붙이고 나가는 게 딱 제격이라서 이으니까 이제 딱 이어두니까 이거 뭔가 좀 행마가 곤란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나오려면 뭐 이런 식으로 둬서 뭐 이런 교환을 해놓고 나가야 되나? 근데 좀 악수기 때문에 자, 행마가 어떻게 둬야 되지 하는 장면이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의 정말 기가 막힌 수가 나오죠. 이렇게 빈삼각으로 밀고 나간 수가 아주 좋은 수였습니다. 여기서는 백이 이쪽을 받아주자니 한 점을 끊어놓고 이렇게 밀어버리면 이쪽 6점이 너무 곤란해지죠. 혹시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있는 것도 계속 여길 나오면서 뚫고 나가기 때문에 자세가 너무 좋습니다. 네, 여기도 뚫고 나가는 맛이 남아있고요. 자, 결국은 여기서 막을 수밖에 없었는데 흑이 이렇게 관통하면서 연결이 돼버리니까 이쪽 백도 굉장히 기분 나쁘게 됐죠? 날일자를 뒀는데 계속 붙여가니까 예, 백의 행마가 어려워졌어요. 여기는 보통 이런 식으로 다 받아줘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 치중 가게 되면 이쪽 백돌들이 다 전부 잡히는 형태가 됩니다. 여길도 또 넘어가서 안에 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라오위안허 선수도 이제 여기를 붙여서 어떻게든 안형을 만드는 수를 두었죠. 그러니까 흑이 노골적으로 그냥 하나 호구 쳐놓고 늘어버리니까 여기는 안 젖힐 수가 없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이 치중, 여기가 계속 노렸던 신진서 선수가 노렸던 수인데, 자, 이 장면에서 라오위안허 선수의 결정적인 패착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는 실전에는 지금 여기를 젖혀가지고 흑이 이걸 두고 여기를 젖히는 바람에 이렇게 되는 바람에 선수로 이쪽 두 점이 죽었어요. 그리고 후수로 이걸 넘어가는 형태가 됐는데 사실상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여기서 승부가 결정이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라오위안허 선수는 무조건 이쪽으로 두어서 버텼어야 돼요. 여기를 두어서. 이걸 두더라도 찝어서 가게 되면 살아있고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두려웠던 거는 흑이 이제 요렇게 두는 수인데요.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 이제 한 칸을 띄어서 이 돌을 전체를 잡으러 가는 것이, 이것이 이제 라오위안허 선수가 떨렸던 건데, 여기서는 이렇게 백이 늘었으면은 자체로는 일단 흑이 계속 잡으러 오기가 힘든 형태입니다. 이쪽을 두더라도 여길 두고 먹여쳐 놓고 이런 식으로 교환하다 끊게 되면은 여기를 이어서 요 귀의 사활과 이 바깥의 흑돌의 약점이 있어서 흑도 계속 잡으러 오기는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지금 귀를 살아두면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뚫고 나가게 되면 이렇게 끊어버리면 일로 잡을 수가 없죠. 여기를 뚫어서 이 두 점이 잡히니까. 여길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늘게 되면 흑 전체가 끊어지죠. 근데 수상전은 흑이 수부족입니다. 백은 집이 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안 되는 형태예요. 그렇다고 여기서 흑이 중앙을 틀어 막는다? 그러면 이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이걸 막게 되면 이 귀가 걸립니다. 있더라도 젖혀서 흑이 먼저 잡히죠. 그러니까 흑이 지금 끝까지 잡으러 오기는 힘든 형태였어요. 신진서 선수가 그냥 한번 응수를 한번 물어본 건데 여기서 라오위안허 선수가 완전히 얼어버렸죠. 너무 얼어가지고 너무 소극적인 수를 둡니다. 이렇게 선수로 두 점을 잡아서는 엄청나게 흑이 잘 됐죠. 이러고 이제 진행을 하니까 이미 실리의 균형이 너무나도 많이 무너졌고 이 중앙 쪽도 지금 기분 나쁘고요. 자, 라오니아 선수가 원래 정수는 이것도 이어줘야 하는데 이미 기분이 많이 상했던 건지 이걸 뭐 갑자기 단수를 칩니다. 여기를 끊어버리니까 중앙이 갑자기 또 끊겨버렸어요. 이렇게 되니까 중앙도 엄청나게 엷어졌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신진서 구단의 거의 독무대, 신진서 구단의 독무대가 시작이 되는데요. 자, 날일자로 가니까 이쪽을 들여다보는 수가 또 날카로웠죠. 계속 라오위안허 선수도 반발을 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일로 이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이어놓고서 이렇게 한 칸을 뛰어나가게 되면 계속 일방적으로 지금 백이 몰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라오위안허 선수도 뭔가 반발을 하는데 이 네 점이 잡히니까 요석이 잡혔죠. 그래서 이쪽을 공격합니다. 최후의 백이 지금 노릴 수 있는 건 이쪽 흑에 대한 공격인데요. 들여다보고 한 칸 뛰니까 사실 이 공격도 잘 안 되는 형태예요. 이걸 교환하고 날일자를 두니까 한 칸을 띄어서 <clears throat> 지금은 뭐 집으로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승부가 거의 결정이 났죠. 자, 라오위안허 선수의 마지막 승부수인데 여기서 또 재밌는 형태가 나옵니다. 이걸 늘어서 이쪽을 끊어가서 이제 다 잡으러 가요. 이게 자체로는 지금 이제 라오니아 선수도 보여주고 있지만 이렇게 궁도를 좁혀서 자체로는 여길 두어서 흑이 죽었습니다. 예, 자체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수가 굉장히 많죠. 자, 신진서 선수 이 돌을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자, 하나 따내서 굴복을 시킨 다음에 자, 여기 치중 가는 수. 예, 이런 수를 바로바로 둔다는 게 이제 신진서 구단의 천재성이 참 보이는 수인데, 여길 두니까 백이 일로 두자니 이쪽 입구자 붙여놓고 이렇게 하고 먹여치게 되면 그냥 수가 나는 형태고요. 그렇다고 백이 일로 받는 것도 역시 늘어서 일로 막아야 되는데 여기는 하나 나가서 이렇게 교환해놓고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네, 기가 막히죠. 이걸 해놓고 뭐 다르게 두면 이어서 먼저 백이 죽으니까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그때 나와서 끊으면 역시 수가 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늘었을 때 일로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젖혀버리게 되면 흑이 귀에서 살면서 백이 못 살죠. 예, 수상전은 흑이 말도 못하게 수가 많기 때문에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수상전은 백이 그냥 죽었죠. 자, 결국은 라오위안허 선수가 이쪽으로 두어서 안에서 사는 수를 선택을 합니다. 아주 괴롭죠. 예, 이어서 이제 간신히 사는 형태가 만들어졌는데, 자, 이쪽이 해결이 되니까 이제는 여기가 문제예요. 예, 흑이 워낙 수가 많다 보니까 바깥에 백돌이 걸리면 대책이 없는 형태가 됐어요. 끼워 이으니까 지켰지만 하나 따내서 수를 최대한 늘려놓고 그리고 나서 꽉 이어두니까 백이 이쪽으로 나가는 수를 계속 뒀지만 여기가 워낙 흑돌들이 많은 상태라 몇 발짝 못 나가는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서는 입구자를 두니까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었고요. 자, 이 모양은 백이 이런 식으로 뛰어나갈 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흑이 여기를 들여다보게 되면 다른 데 두면은 여기 바로 끊어집니다. 끊어서 잡히죠. 그러니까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찝히면 다시 끊어집니다. 백의 형태가 굉장히 괴로운 형태예요. 모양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이쪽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젖히고 쭉 교환을 해두고 수를 확실하게 줄여둔 후에 여기를 딱 늘어두니까 여기서 결국 라오위안허 선수가 돌을 던졌죠. 지금 수상전을 해도 패가 나는 형태고요. 이 설령 이 흑을 백이 잡는다고 해도 이 돌을 잡아도 이미 전체적으로 집이 흑이 더 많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바둑이 지금 압도적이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이 돌을 잡아도 지금은 백이 못 이기는 형태예요. 그래서 결국 라오위안허 선수가 여기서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자, 2000년생 중국과 한국의 최고의 유망주, 차세대 유망주끼리의 대결이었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압도를 하면서 승리를 거둔 바둑이었습니다. 자, LG배 32강전 이렇게 승리를 거두고 신진서 구단이 16강전에 진출합니다. 자, 다음 상대도 역시 중국 기사인데요. 자, 16강전은 저희 다음 시간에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의 LG배 우승 기념 특집 LG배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